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본업이 너무 바빠져가지고 얼른 찍어야지 하다가도 이렇게 막 밀리게 됐는데, 제가 영상을 기획할 때 한 번에 좀 많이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점점 더 밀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되면은 진짜 못 찍겠다 해가지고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세 가지 코디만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그동안 저도 진짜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영상이 진짜 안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나중에 찍을까 하다가 에이 그래봤자 언제 뺄지도 모르고 일단은 찍자 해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시작 전에 지금 옷이 살짝 찢어지는 이슈가 <laughs> 발생해가지고 지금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한번 소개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첫 번째 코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블랙 니트랑 밑에는 화이트 스커트 한번 입어줬고요. 이 코디는 약간 큐티 섹시를 겨냥한 그런 코디긴 한데 주제에 맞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블랙 니트는 이렇게 굉장히 스퀘어 넥 느낌으로 파임이 좀 있는 그런 니트고요. 저는 체구가 좀 작은 편이라 저한테 살짝 크기는 한데 원래는 굉장히 예쁘게 맞는 그런 니트예요. 근데 이걸 제가 오늘 입다가 어, 왜 자꾸 막 이렇게 막 내려가지 했거든요. 근데 보니까 여기에 실밥이 살짝 틀어져 있었는데 실밥이 점점 막 두두두두 막 끊어지는 거예요. 보니까 제가 입으면서 약간 손톱 같은 걸로 건드렸는지 막 우두두두 떨어져가지고 지금 급하게 이렇게 공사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원래 니트가 제품력이 떨어지는 건 아니고 제가 이 니트를 너무 조심스럽게 안 입어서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넥라인은 좀 깊게 파인 듯한 이런 니트에다가 이렇게 타이가 또 들어있어요. 이런 같은 소재로 된 타이도 들어가면서 약간 초크를 따로 한 것처럼 예전에 이런 옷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섹시한 느낌도 드는 이런 니트를 한번 위에 착용을 해줬고, 밑에 화이트 스커트는 제가 이 코디 말고 다른 코디에도 한번 입고 사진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때는 굉장히 캐주얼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런 블랙 컬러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거 보니까 되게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그런 스커트 같아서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렇게 아래로 셔링 지면서 퍼지는 쪽에 핀턱 디테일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그 밑에 핀턱이랑 레이스 이렇게 디테일 들어가면서 굉장히 뭔가 귀여우면서도 여성스러운 그런 스커트 제품이고, 기장도 제가 입었을 때 엄청 짧은 느낌이 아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무엇보다 소재감이 그냥 면 느낌이 아니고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하늘하늘한 그런 느낌이어서 한여름에도 진짜 완전 시원하게 입기 딱 좋은 그런 소재감의 스커트 제품이고, 그리고 약간 이 코디가 큐색인 것도 있지만 약간 비 오고 장마 올 때 딱 입고 싶은 그런 룩이어서 요 밑에 신발에는 장화를 한번 신어줬는데요. 짜잔! 이렇게 레인부츠. 요거는 제가 작년 생일 때 친구들한테 한번 선물을 받았던 건데 원체 갖고 싶었던 건데 딱 선물 받아서 되게 잘 쓰고 있는 그런 장화 제품이고 이렇게 호와스 로고가 들어가는 이런 금속 장식이 포인트가 되면서 굉장히 처음에 봤을 때는 진짜 무슨 레인부츠가 이렇게 예뻐? 생각했던 그런 느낌의 부츠여서 되게 갖고 싶었는데 그냥 평소에도 비가 굳이 안 와도 얘는 되게 그냥 부츠같이 굉장히 감쪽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비 오는 날이 아닌 봄이나 가을 같은 그런 간절기에 그냥 평소 코디에도 굉장히 유용한 그런 부츠 제품이고 이런 쉐입도 되게 딱 붙는 느낌이 아니고 약간의 여유가 있는 느낌이어서 굉장히 편하게 잘 신어져요. 그리고 보통 헌터 같은 그런 부츠도 되게 예쁘기는 한데 저는 캐주얼한 느낌보다 이렇게 굉장히 여성스러운 느낌의 디자인이 흔하지 않고 너무 예뻐가지고 이 부츠는 진짜 엄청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런 블랙 부츠 중에 이렇게 여성스러운 느낌의 부츠가 많이 없어가지고 레인부츠 이제 찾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이 부츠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코디. 네, 우선 상의는 아주 귀여운 데이지꽃 같은 그림이 그려진 니트인데요. 여기에다가 연청 데님 그리고 레이어드 스커트 이렇게 해서 좀 상큼하게 코디를 해봤어요. 니트는 네이비랑 총 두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진짜 아이보리 러버이기 때문에 고민하다가 결국 아이보리로 또 선택을 했습니다. 살짝 노란빛에 가까운 크림 컬러여서 되게 귀여우면서도 어떤 하의랑 매치해도 되게 자연스럽게 입어지고 러블리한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재는 면 소재로 되어 있는데 따가운 느낌은 전혀 없는 그런 소재예요. 기장감도 제가 입었을 때 딱 골반 조금 넘는 기장이어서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게 적당히 맞는 사이즈라 편하게 입고 활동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이비 컬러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쿨 톤이시거나 어두운 계열의 컬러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이비 컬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또 하의에 매치한 레이어드 스커트는 러블리한 프릴 라인이 돋보이는 아주 귀여운 아이템인데요. 화이트와 크림 두 가지 컬러 중에서 저는 크림 컬러로 골라서 착용해봤습니다. 퍼지는 라인이 너무 과하지 않고 적당하게 퍼지는 느낌에다가 허리 부분에 폭을 조절할 수 있는 끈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착용하시면서 원하는 만큼 조여서 또 입으실 수가 있고 소재감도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확 묻어나는 그런 소재감이어서 은근 밋밋하지 않게 코디에 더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기장감도 아예 짧은 스커트 느낌이어서 여기저기 귀여운 포인트를 넣어주고 싶을 때 그럴 때 딱 입기 좋은 아이템이고요. 데님은 여름철에 입기 정말 좋은 찰랑한 소재감의 데님 아이템인데요. 린넨 소재가 들어가면서 진짜 얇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정말 좋고요. 기장감은 너무 길지 않게 루즈한 핏으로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신발은 굽이 살짝 있는 운동화를 신어줬는데 이렇게 입으니까 밟히지 않고 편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키작녀분들도 입으시면은 기장 부담 없이 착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허리 부분도 넉넉해서 편하게 착용하기 좋은 데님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코디, 요거는 니트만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전에 쇼츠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니트예요. 환승연애 나연님이 입으신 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같은 컬러로 한번 골라봤는데 은근 몸매 라인을 과하지 않게 잡아주면서 어깨 라인이나 팔 부분이 되게 깔끔하게 연출되고 입었을 때 더 말라 보이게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컬러감도 맑은 그레이 컬러에 민트 한 방울 딱 넣은 듯한 그런 컬러감이어서 막 칙칙하다기보다는 실물 컬러가 훨씬 더 예쁘고 은근하게 화사한 느낌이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나시를 안에다 입고 그 위에 가디건을 걸쳐줬는데 이 순서를 바꿔서 나시를 겉에 입어주게 되면 그거 나름대로 또 스타일리시하기도 하면서 굉장히 예쁘게 입어지는 셋업 아이템이에요. 또 소재 자체에서 은근한 펄감이 느껴지는데 막 블링 블링한 느낌보다는 전반적으로 은은한 포인트가 되어주는 그 정도여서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세 가지 코디 한번 보여드렸는데 첫 번째 코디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장마 때 은근 귀여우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기 좋은 코디로 한번 소개해드렸어요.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들도 여러분들 쇼핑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